동서양을 막론하고 참된 신앙인은 참된 애국자입니다. 그래서 좋은 신앙인은 좋은 애국자다. 그래서 좋은 정부, 좋은 지도자, 좋은 나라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올바른 역사관이 필요한데, 하나님 나라 전체에 대한 역사관이 필요하고 우리 민족에 대한 역사관이 필요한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 전체에 대한 역사관이라는 것은 인류 역사는 반드시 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역사의 알파 포인트와 오메가 포인트를 믿는 역사관을 갖고 있는 것이에요. 또 하나는 복음을 통하여 성경의 눈을 가지고 한국 민족의 역사를 해석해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는 정말 자기 민족을 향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애국자였어요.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진정한 나라 사랑하는 애국자는 눈물의 기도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의 방향대로 이 민족의 역사의 방향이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눈물로 기도하는 애국이 어떤 애국이냐? 자기 민족을 사랑하는 걸 통하여 온 세계를 사랑하는 것이에요. 이념이나 사상을 뛰어넘는 거예요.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신앙인에게 있어서 국가와 개인의 죄가 처리되는 것이 진짜 애국이라는 것이에요. 국가의 죄가 여전한 상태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애국의 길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진정한 애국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인정받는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늘 그 시대와 그 국가를 하나님의 공의의 저울로 달아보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예배의 무게, 기도의 무게, 말씀의 무게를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시고 이 민족을 인도하시는 것이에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라는 것이에요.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뭐냐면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평안이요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미래의 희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미래를 희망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이에요. 진짜 어렵고 힘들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 아니고서는 다른 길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맛보아 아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는 것이에요. 일상의 음식을 맛보듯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나라 사랑의 온전한 고봉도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뭐냐면요, 때에 대한 민감함을 주세요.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안목을 주시는 것이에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요, 성경을 읽다 보면 영적인 시각이 지혜로워져 가지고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나름 방향을 잡고 나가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예요. 온 마음으로 부르짖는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다. 마음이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 전적 위탁이 되니까 부르짖는 거예요. 다윗같이 다 가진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들을 너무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에요. 우리는 지금 다른 건 몰라도 남북 문제에 관해서는 부르짖어야 되는 것이에요. 조용히 냉철하게 기도할 때도 필요하지만 정말 중요할 때는 전력 투구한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면 응답하시고 크고 은밀한 일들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 나라를 위하여 한번 제대로 부르짖어 가지고 우리의 기도의 무게가 주님 앞에 금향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